자, 어제 산업통상자원부가 9월 수출입 동향을 발표했는데요. 올해 9월 수출액이 659억 5천만 달러로 집계가 됐습니다. 사상 최대 기록을 경신한 겁니다. 22년 3월에 638억 달러를 기록한 게 3년 6개월 전입니다. 반도체 수출은 작년 대비 22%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 성과를 올렸고 또 자동차 수출액도 4개월 연속 증가세가 이어졌습니다. 우리 국민과 기업, 정부가 합심을 해서 이뤄낸 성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한미 관세 협상과 같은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긴 하지만 충분히 극복해서 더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최근 미국의 경제지 포브스가 한미 관세 협상을 다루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경제팀은 아시아 거래에 매우 서툴렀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여러 압박을 받을 수 있겠지만 한국이 정말 큰 타격을 감당할 수 있다. 단순히 방어만 잘하는 나라가 아니라 가끔은 한 방을 날릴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. 이제 우리도 나라의 경제력과 그리고 국민적 저력에 대해서는 자부심과 자신감을 가져야 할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지난 30일 인터뷰를 통해서 한미 관세 협상을 두고 크게 비관적이지 않다라고 언급을 한 만큼 국민 여러분께서도 정부를 믿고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아울러 국민의힘은 국민적 불안감을 조장하는 정쟁의 도구로 이 협상을 악용하지 말 것을 경고드립니다. 이재명 대통령님을 향해서 협상 당시 적은 비망록 내용과 또 MOU를 밝히라라고 하는 가당치 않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협상 관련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산업부를 상대로도 되도 않는 행정소송을 제기했던데요. 그런 정보를 공개하면 본인들 실력으로 나서서 협상이라도 할 겁니까? 국민의힘은 외교에 있어서는 입을 열 자격이 없습니다. 여러분의 실력은 이미 바닥을 드러냈기 때문이죠. 한 사례만 들어보겠습니다. 일본과 강제징용 배상 문제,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? 멋대로 협의를 해놓고 물컵의 절반 이상 찼다는 등 정말 국민 복장 터지는 소리만 하지 않았습니까? 어떻게 그런 처참한 협상력으로 이 한미 관세 협상에 감나라 배나라 훈수를 두는지 모르겠습니다. 국민의힘이 이런 형태를 깽판이라고 합니다.